사람들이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무기가 있다. 그것은 연약함, 부족함, 허물, 단점 등과 같이 자기 자신의 어떠함에 대하여, 무슨 일을 해내지 못한 것에 대하여, 실패한 것에 대하여 이유와 변명과 합리화를 한다는 것이다. 저 사람은 뭔가 특별하니까, 저 사람은 인내심이 있으니까, 저 사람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유와 변명과 합리화를 한다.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이십사 시간이 주어진다. 그러나 하는 사람이 있고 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 부지런을 내는 사람이 있고 게으른 사람이 있다. 스스로를 세워가며 일어나 걷는 자가 있고 비교하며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는 자가 있다. 나는 후자에 속하는 사람이었다. 노력도 해보지 않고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었다. 적당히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하는 삶을 살았었다. 주님을 만나기 전에 얼마나 인내심과 끈기가 없었는지 모른다. 하기 싫으면 안 하고 힘들면 그만두고 어려우면 포기하고 뭐 하나 진득하게 하지 못하고 집중력도 없었으며 주의가 산만했었다. 우리 남편이 산증인이다. 이랬던 사람이 주님을 만나고 사역을 하면서 하루 종일 책상 옆에 앉아 말씀을 읽고 틈틈이 기도를 하며 노트북을 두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신기해한다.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고 사느냐에 따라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다. 직장을 다녀도 틈틈이 시간이 나면 말씀 몇 구절 읽을 수 있고 화장실을 갈 때라던가 잠시 휴식을 취할 때 마음 중심을 주님께 두는 훈련, 그분을 의식하는 훈련 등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에서든지 할 수 있지 않던가. 집안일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 해도 해도 표가 나지 않으며 해도 해도 끝이 없다고들 하지 않던가. 덜 중요한 일과 중요한 일, 꼭 해야 하는 일과 하지 않아도 되는 일 등을 구분해서 먼저 해야 되는 일에 시간과 정력을 쏟고 나머지 시간에 차순위를 하면 된다. 마르다가 대표적인 사람이 아니었던가. 주님께서 집을 방문하셨음에도 매일 하는 집안일에 분주해서 주님께 말씀드릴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놓치고 있었지 않던, 않았었던가. 불필요한 것은 가지치기 하고 꼭 해야 할 일에 목표를 정해서 해야만 시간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다. 나의 경우는 신앙생활을 시작하자마자 방해와 핍박과 고난들의 연속이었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참 많았지만 인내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주님이 아니면 안 되는 갈급함, 굶주림, 심령의 가난함들이 있었다. 만약 나에게 이러한 심령이 없었다면 지금까지 살아온 본성대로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힘들면 그만두고 그랬을 것이다. 주님이 주시는 불시험, 고난이 보통 힘든 일인가. 세상 말로 때려치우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자주 들었는지 모른다. 여러 순간들을 맞닥뜨리게 되는데 그때마다 선택을 해야만 했다. 둘 중 어느 것을 선택할래? 그것은 너의 자유야. 그러나 선택의 책임은 내가 져야 하는구나를 알게 되었다.
십자가의 도를 선택하지 않으면 내 인생이 얼마나 비참할지 불보듯 뻔했기 때문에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참고 견딜 수 있었다. 울면서 기도로 버틴 것 같다. 얼마나 말씀을 붙잡았는지 수시로 말씀을 읽었다. 정말 새피고 한 권으로 연단 통과하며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새피고를 단지 읽기만 했을까? 아니다. 말씀 읽고 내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늘 중얼중얼했다. 길을 걸을 때도 의지적으로 말씀을 생각하고 상황에 맞는 말씀을 선포하며 고백하고 적용했다. 마트를 갈 때도 멍하게 걷지 않고 방언으로 기도하며 걸었었다. 그분을 계속 의식하며 말씀 또 말씀, 기도 또 기도, 찬양 또 찬양. 그분을 놓치지 않기 위해 정말 집중하려고 노력했었다. 그분을 의식하는 훈련을 꾸준히 했었다. 마귀는 계속해서 불화살을 쏘아댄다. 너 그냥 자유롭게 살아. 왜 그런 일을 당하면서 힘들게 살아? 도망쳐. 선택해야 하는 순간에 내 안위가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았다. 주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주시는 말씀들을 붙잡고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었다. 이유와 변명과 합리화는 그저 핑계일 뿐이다. 쉽게 상처받는 나였지만 불시험을 통과하고 주님이 주시는 시험들을 견디면서 강하고 담대해질 수 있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다. 연습과 훈련과 반복을 통해 잘하게 되는 것이다. 얼마나 인내하며 견뎠을까? 얼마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켰을까? 얼마나 집중하려고 노력했을까? 갈급하고 간절하고 가난하기 때문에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이다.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 더더욱 주님의 크신 옷자락을 붙잡는 것이다. 세상 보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소망을 두고 올인하는 자들의 심령은 주님이 아니면 안 되는 그 무언가가 있기 때문이다. 그분을 놓치지 않으려고 몸부림쳐야만 하는 그런 어렵고 힘든 상황들, 고난들이 있기 때문이다. 다윗이 그러하지 않았나? 이유도 모르고 사울을 피해 다녀야만 했던 그 광야의 순간들. 적들이 나를 치기 위해 혈안되어 있지만 주님만이 나의 산성이요 요새라는 사실을 각성하고 자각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주님만 바라보며 올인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렇지 않고 여전히 양다리 걸치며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것은 이런 갈급함, 간절함, 심령의 가난함이 없다는 뜻이다. 당장 죽게 생겼는데 세상 것에 미련을 두겠는가? 아직은 견딜만하고 살만하기 때문에 여유를 부리는 것이다. 방언 기도를 많이 하시길 축원합니다. 영을 민감하게 또한 둔감한 영을 활성화하기엔 방언 기도만 한 게 없습니다. 방언 기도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영적 유익이 많으니 쉬지 말고 기도하시길 축원합니다. 말씀을 많이 읽으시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